이발.
쫀득이님이 누구예요, 근데?
쫀득. 오늘은 스트리머 5명한테 연락해가지고 스트리머가 주는 미션 5개를 클리어하는 컨텐츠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또 뭐야. 안 해요, 씨발.
아니요. 스트리머 5명한테 벌칙 받기 하고 있거든요.
벌칙 받기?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거를 수행해야 되거든요, 지금.
아, 네가 하는 거야?
예예예.
내가 아니고.
예예예.
음성 도네이션을 보내서 이제 안녕하세요, 쫀득입니다.
예.
존나 스윗하게 하셔야 돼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쫀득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쫀득입니다.
방송 열심히 하시고 이제 번창하세요. 그러고 <laughs> 보내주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그렇지.
뭘
근데 친한 사람들한테 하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존나 모르는 사람한테 해주세요. <laughs>
존나 모르는 사람한테 <laughs> 안녕하세요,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까라고요?
전혀 일면식도 없고, 이제 들어본 사람도 안 돼요.
쫀득. 와, 수능 보고 왔어요. 각이다. 5만원씩 해가지고 3명한테 하자. 앵무새 금지. 가서 그냥 방송 조용히 보실 거면 조용히 보시고 가가지고 막 누가 뭐 어쨌든 저쨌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당신 빅 스트리머니까 임팩트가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하고서 이제 뽀뽀 쪽 소리 하나만 넣어주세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뽀뽀 좀 그래요. 예?
왜 그래요?
뽀뽀 좀 그래요. 예?
그러면은 민심은 뭐래? 쫀득하재.
안녕하세요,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쫀득. 이렇게?
응.
오케이. 안녕하세요, 송마연님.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쫀득. 안녕하세요, 송마연님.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쫀득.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송마연님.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뭐야? 뭐야?
쫀득 당했네. 쫀득. 누구한테 갈까요? 비대면 수업 가자고? 아까 센 수학? 여기요?
심화 같은 경우에 어떻게 정리할 거냐? 첫 번째, 일단 어떤 복소수에 대한 켤레 복소수에다가 다시 켤레를 더하면은 이거 Z다.
아니, 아 여기는 여기 좀 그런데요?
요거
너무 열심히 수업하고 있어서 안 되겠는데 이거는? 여기 방인데 여기는?
켤레 복소수에 켤레 복소수
여기 좀 방이야. 케미 신분이 누구한테 갈까?
어?
그땐
네, 그때 바로 내려주세요.
예. 그때는 제가 방송이 아닌 개인적으로 다 얘기 드릴게요.
각이다.
괜히 방송에서 이래서 죄송합니다.
뭐 하고 계셔서 좀 그런가? 좀 그래?
농담 농담.
아, 오케이. 어디로 가지 그러면? 와, 인디게임 개발하신대.
그래서 학은 넣어놔야 돼서 귀혜님은 빨간색 학을 접어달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빨간색 학으로 접었어요.
아, 근데 씨발 또 그 쫀득 당할 것 같은데. 아, 또 그 쫀득 그냥 바로 당할 것 같은데 이거. 아. 안녕하세요 갠발자님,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쫀득. 씨발. 와, 할 때마다 존나 부끄럽네 진짜로. 안녕하세요 갠발자님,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와, 씨발. 와, 존나 부끄럽다 진짜. 와.
어?
안녕하세요 갠발자님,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어?
쫀득.
어, 누구야? 아유, 고맙습니다. 이렇게 큰 후원.
아, 씨발.
쫀득이님이 누구예요, 근데? 세상에. 아이고, 쫀득님. 아유, 고맙습니다.
K 로베님.
어우 씨, 그 쫀득 이틀째.
아이고,
아, 그래서 쫀득이가 누군데?
아.
어? 그래서 쫀득이가 누구냐고!
나 뭐야, 팔로우 왜 이래, 무섭게.
형 열심히 하자.
형 오늘 보니까 더 열심히 해야겠다.
공개하고 그거 아니지, 저 뭐라 그러지?
나 더 열심히 살아야겠는데? 나 아무도 모르는데?
중득.
아, 마지막 한 분 누구 하지? 아, 근데 좀 오기 생기는데? <laughs> 한 명만 더 할까? 아, 좀 오기 생기는데? 남성분한테 한 명 하자고? 남성분 여러분, 근데 공부이 생각해 여러분 남성분 거 보고 싶어요? <laughs> 여러분 남성분 거 보고 싶어요? 오케이. 아, 나 그 쫀득 또 당할 것 같은데. 아, 씨, 좀, 아, 좀 자존심 상하네. 좀 자존심 상해요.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갈까?
자존심이라도 지키려면 사실상 사람 좀 있어야 한다.
<laughs> 아니? 한 번 더 간다. 좀 뭔가 리액션 잘해줄 것 같은 사람 보자. 78일차.
들이 와가지고 코스프레 안 하면 그냥 팔로우 취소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16.
아! 아, 없네. 아, 까비. 음성 없고. 근데 음성 보통 꺼놓을 수도 있어요. 저걸로 저처럼 이지랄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 있기 때문에 1,000원짜리 고봉밥 음성돈에 달달 낭낭하거든요.
쫀득.
델로님?
제 뭐 유튜브 채널에서 하는 게 아니라 거기 가가지고 그쪽 이제 홈쇼핑 그쪽에서 하는 건데 스틸 시리즈에서
나 진짜 일면식 하나도 없는데 괜찮겠지?
제품 설명, 그러니까 정확한 제품 설명을 제가 하진 않고, 그러니까 약간 이런
아, 나 진짜 나 진짜 일면식 하나도 없는데 괜찮겠지? 자, 마지막 갑니다. 안녕하세요, 델로님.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쫀득. 안녕하세요, 델로님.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쫀득.
쫀득. <coughs> 아 뭐야? 응? 쫀득이니? 쫀득이네 5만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델로님. 쫀득입니다. 방송 번창하세요. 쫀득.
진짜 쫀득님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델로님. 델로님 죄송합니다, 델로님.
아니
근데 감사합니다.
진짜라고? 아니 쫀득님이 왜 일반인 이게
쫀득. 아, 감사합니다. 델로리아콩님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들. 저를 유일하게 알아봐 주신 분이에요.
벌칙 주인공이시라고요?
저를 유일하게 알아봐 주신 분이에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내가 지금 상황이 좀 이해가 안 가. 아이고 쫀득님, 5만 원 정말 감사합니다.
리액션 한 번만 해주세요.
아유 저 같은 이런 예, 좀 별 볼 일 없는 스트리머한테 아이고 좀 아이고 리액션이요? 리액션을 제가 이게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아이고 이게 아 제가 이게 너무 <laughs> 지금 준비가 아 도계자.
그까지 안 하셔도 돼요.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우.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렇게까지 하시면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근데 쫀득님 팬인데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이게 누추해가지고 도계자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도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절 두 번 하면 이거 안 좋은 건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초 만에 겨우 성공해 다행이다. 휴, 자존심은 지켰다. 쫀득. 아이고 <laughs> 델로레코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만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만 감사합니다.
아, 뭐야? 아, 이걸 돌려봤네, 이거를. 아이고, 이거 트위치만 배부르게 이거. 어?
아이고 쫀득님 저기 감사합니다.
아이고.
5만 원 잘 받았고요. 또 쫀득님도 올해 한 해 이제 얼마 안 남으셨는데 좋은 이제 한 해 되시고 다음 이제 2021년에도 좋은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유, 5만원 리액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